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저들 실망하도다.
어떤 사람
우상 앞에 복을 벌고 있으며 어떤 사람 자연 앞에 사랑 요구하도다.
먼저 믿는
사람들
예수 사랑
가지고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예수 사랑 가지고,
예수 사랑 가지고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그들 중에 있는 영혼 사랑받기 원하며 아이들도 소리질러
사랑받기
원하네. 저들 소리 들을 때 가서 도와줍시다. 만민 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전하세. 만민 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일부러 이 자리에 드렸는데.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에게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 배우리라. 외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세상 풍조는 나날이 변하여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인생 살다가 죽음이 꿈 같으나 오직 내 꿈만 참되리라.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맑은물교회 신학원에 신학원을 통하여 우리 아버지 앞에 나아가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이 시간에 주의 성령님 임재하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만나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만나주시고 공부 시간마다 함께해 주셔서 강사님들 위에 함께해 주셔서 우리를 만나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가 아버지 앞에 온전한 삶을 드릴 수 없사오나 우리 아버지 성령님이 함께해 주시면 할 수 있겠사오니 주님 함께해 주시고 주님의 기쁘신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는 우리의 모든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 한 절만 다 같이 독하시겠습니다.
야고보서 2장
야고보서 2장 26절. 다 같이 하시겠습니다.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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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은 무엇으로 사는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이것은 세계적인 문호의 단편 소설 제목이 아닙니다. 이 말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질문입니다. 아니, 오늘 믿는 우리에게 하시는 질문입니다. 사람들은 무엇으로 사는가? 그리고 나는 무엇으로 사는가? 본문 말씀은 믿음의 정의를 내립니다. 믿음장 하면은 어디죠? 히브리서 11장에 믿음의 수많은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확신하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물으면 분명하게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믿음의 정의가 아닌 믿음의 역사를 이 시간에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엔 어떤 은혜의 스토리가 있습니까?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75세에 부름을 받아 몇 세에 얻은 아들? 100세에 얻은 아들 독자 이삭을 지극히 사랑하는 그 아들 이삭을 그 홍안의 소년이 되었을 때 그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는 것을 우리는 다 아시죠? 그렇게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은 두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칼로 내리치려는 순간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급히 불러 이삭에게 손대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아들을 번제로 드렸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창세기 22장 11절 하반절에 말씀하십니다. 이제야 내가 내게 하나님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내가 하나님 경외한 줄을 이제 30년이 지나고 40년이 30, 40년이 됐는데도 그렇게 이제야라는 말씀을 인정받았습니다. 이삭은 하나님과 아버지의 뜻을 전적으로 따르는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이삭은 농사를 지으면 소출이 100배나 되었고 우물을 파는 곳마다 샘이 솟는 축복이 넘치는 풍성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이삭의 하나님께서는 어떤 복을 주셨나? 용서와 의의 선물, 건강의 복, 범사의 복, 영원한 천국 부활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멘.
용서는 너무 힘들죠, 우리. 근데 용서를 너무 잘해요, 이삭. 야곱은 하나님을 믿었으나 육에 속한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이제 야곱은 하나님을 믿었으나 육에 속한 사람이었고 형을 속이고 장자권을 빼앗았으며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에서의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결국 야곱은 형 에서의 분노를 피해 어디로? 외삼촌 집으로 도망가서 20년 머슴살이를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가족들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올 때 형 에서가 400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달려온다는 소식을 듣고 얍복강 나루터에 혼자 남았습니다. 혼자 도망가려고 그랬던 모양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밤에 천사를 보내어 야곱과 밤새 씨름하게 하신 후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치셨습니다. 야곱은 다리를 절게 되어 형이 쳐들어와도 달아날 수도 없는 신세가 되자 그제야 비로소 자아가 완전히 깨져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 대해서 나눴지만 히브리서 11장에는 너무나 많은 30몇 명이라는 정확히는 <laughs> 그 많은 사람들의 그 믿음과 또 삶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멘.
믿음은 주님과 나와의 스토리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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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은 주님께 반응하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은 주님 앞에 삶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믿음은 구원을 얻지만, 누구나 믿음으로 구원은 얻지만 믿음으로 축복을 얻는다는 보장은 구원처럼, 믿으면 무조건 구원을 얻지만 믿으면 축복을 받는다. 그런 거는 오늘 본문의 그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믿음은 믿음의 행함을 겸비해야지 완전한 믿음이라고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제가 아까 장로님 말씀 여기 원고에는 없는데 장로님이 어디 갔었냐고 묻길래 어제 제가 탄천에 이제 그 복정역에서 진입하는 그 도로가 있어요. 거기서 가면 우리 한올교회까지 쫙 한 번에 가는 코스예요.
아, 오.
그 밑에 보면 그 밑에 제가 한번 여름에 갔는데 양지교회라는 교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너무 이쁜 노란 그 열매가 가득 달린 거예요. 막 나무에 오롱조롱 달린 거예요. 그래서 가까이 가봤더니 양지교회라는 데가 있고 양지 마을이 있더라고요.
아,
뭐 이런 마을도 있나? 근데 이제 그 가건물로 돼 있는 양지 마을인데 참 어렵게 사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아, 어, 어,
그래서 이제 그러고서 왔으면서 저게 무슨 열매인가 했더니 이제 홍매실 그런 거 봐요.
홍매실. 아,
그래서 하여튼 저거 이제 내가 가서 사야지 그러면서 왔다 갔다 했는데 태풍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태풍 오기 전에 가봐야지 이제 사러 가야지 하고 일찍 그날을 갔어요. 갔는데 그 열매가 다 떨어진 거예요.
어머,
다 그 오롱조롱한 열매가 너무 예쁜 황열 막 주황색 열매가 달려 다 떨어져서 어머, 어머 너무 누가 벌써 따갔나 팔았나 막 이러면서 가까이 갔더니 바닥에 그냥 엄청나게 떨어져서 그래서 주술라고 보니까 다 깨졌어요.
아,
이거 뭐지?
아,
다 깨졌다 그랬더니 보니까 막 다 이렇게 막대기로 털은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러고서 이제 제가 다음에 이제 보따리, 과자 보따리를 양쪽에 한 보따리, 두 보따리 사가지고 이제 교회를 갔어요. 교회를 찾아갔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 양진 마을에 주라고. 근데 이제 그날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거기 물었더니 예, 몰라요 이러면서 따가려면 따가고 말 주워가든지 따갈든지 어떤 남자가 막 화를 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뭐지? 그러고서 따가려면 따가든지 맘대로 하세요. 이래서 제가 정말 다 조금 하나도 안 놔두고 다 따왔어요. 근데 얼마 안 되더라고요. 다 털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 대가로 제가 과자를 이제 원래 돈을 주어서 사가려고 그랬는데 양쪽 보따리를 과자를 이제 사가지고 양지교회 가서 두 보따리를 가지고 목사님을 만났어요.
네.
이거 두 보따리인데 하나는 뭐 교회 먹고 하나는 여 양지마을에 제가 이러이러한 이제 그 홍매실을 땄는데 따갈라면 따가든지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더니 아 그거요. 그냥 저기 저를 보고 집사님이 가져가든 갖다 주라. 그래서 왜요? 저는 교회에서 전도도 하고 갖다 줬으면 좋겠어 가져왔는데 아니라고 싸움 났대요.
아하.
그래서 그 심은 사람이 주인인데 딴 사람이 이제 인심을 쓴 거예요.
딸랑 닦고.
그래서 네가 왜 내 주인, 내가 주인인데 왜 네가 따냐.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제 <laughs> 전도를 또 그 남자, 누구 남자인지는 몰라도 어떤 남자를 갖다 줬더니 따갈람 따가고 말람 말아 이런 남자를 줬어요.
아,
그러고서 이제 그 목사님이 거절하길래 가 찾아 막 아무도 안 나와요.
음,
그래서 주고서 그 다음에 이제 삼계탕 하면서 내가 삼계탕 사가지고 그 거기에 또 갖다 줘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마음만 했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초복대 중복대도 안 되고 말복대, 아 진짜 이 말복 지나면 안 되겠다 이러면서 말복에는 꼭 사가야 되겠다 이러면서 이제 하여튼 뭐 골고루 사가지고 이제 또 닭하고 또 그 뭐 하여튼 불고기 하고 사가지고 이제 갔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러고 이제 아 예수님 믿고 교회 가라 이렇게 전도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길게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아,
그러고서 아우 너무너무 고맙다. 그래서 제가 보낸 거 아니고 제가 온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온 거라고 이러면서 이제 드리고서 제가 이제 어저께 설교 며칠 전부터 설교 준비를 하면서 아 내가 거기 전도를 했는데 그냥 내가 설교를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어저께 <laughs> 이제 부지런히 간 거예요. 또 뭐를 싸가지고.
아,
그래서 이제 우리 장로님이 묻길래 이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오늘 본문이 뭐였죠?
어. 행함이 없는 죽음이라.
네, 우리 오늘 본문에 한번 다 같이 해볼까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믿음은 것이니라.
행함이 없는 죽음이라.
네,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 무엇을 믿느냐? 믿음은 무엇입니까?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믿음은 주님과 나와의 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정말 그 믿음, 주의 성령님의 믿음으로 한 거죠. 그래서 또 믿음은 주께 반응하는 것이고 믿음은 주님 앞에 삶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또 믿음은 구원을 얻지만 믿음의 행함이 겸비하지 않으면 죽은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믿음의 행함을 겸비하면 근심 없는 온전한 축복을 누립니다.
아,
아멘.
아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 다르죠. 믿음은 믿었지만 야곱은 너무나 힘든 세월을 살았죠.
음,
그리고 이삭은 믿었지만 너무 순탄한 삶을 살았고 정말 그 자기 부인도 하나만 두었던 그런 아주 순탄한 삶을 살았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 기도원 갔다고 얘기해 좀 시간이 갔지만 기도원에서 특별한 그 목사님의 간증을 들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여기도 사실은 없지만 그 순복음교회 여기 앞에 서니까 다 생각이 안 나네. 그 창동에 있는 순복음교회 한 목사님이라고 이제 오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목사님이 이제 그 권사님이 오랫동안 한 35년인가 뭐 그렇게 신유염을 앓았대요. 그래서 알았는데 그게 낫대요. 연말에 송구영신 예배 때 하나님 저 낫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제 그 3개월에 걸쳐서 낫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러면서 3개월 후에 연말부터 시작해서 3개월에 완전히 낫대요. 그래서 그 옆에 믿음이 전혀 없는 남편이 그걸 보고 믿음을 갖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 남편이 이제 그 하던 사업도 다 망하고 이제 나도 그 산에 그 뭐죠? 산삼을 캐러 가는 사람들을 따라갔대요. 처음 초보자가 그 따라가면서 목사님한테 와가지고 하나님한테 기도해주면 저 오늘 꼭 인삼 삼삼 캐게 해달라고 기도해 오라 받으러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이 목사님이 너무 고민이 되더래요. 아니 이 10만이도 지금 캘까 말까인데 이 초보자가 처음 와가지고 산에 가면서 그거를 캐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러 왔으니 참 고민이 되더래요. 그래서 어떻게 뭐 기도해달라니까 열심히 이제 뜨겁게 기도를 해주고 갔는데 하루 종일 이제 고민이 되는 거예요. 진짜 과연 이게 이 사람이 산삼을 캘 수 있을까 이러면서 너무너무 <laughs> 이제 고민이 되어 하루 종일 신경이 쓰이더래요.
산삼을 캘까?
근데 4시 돼서 목사님 그러면서 왔대요. 캤다고.
할렐루야.
7뿌리 캤대요.
우와.
그래가지고 아 그래, 믿음은 <laughs> 행동한 그 사람이 정말 믿음을 갖고도 뭔가 행동하니까. 그리고 또 그 이튿날 또 왔대요. 목사님 또 기도해 주세요. 아유 이거 진짜 엄청 걱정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기도를 어떻게 해줬대요. 아 근데 그 이튿날은 12뿌리나 깼대요. 또 일찍.
우와. 우와, 주여.
그래서 매일 그렇게 기도해달라고 오더래요.
아버지.
어허.
그래서 그날 제 기억이 없죠. 160 몇 개를 그 해에 깼대요. 176개인가 160.
아.
알겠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영기 목사님도 드리고 다 자기도 먹고 그런 말을 하셔서 너무 재미있게 그 설교를 들었어요.
어.
그래서 오늘 이렇게
아멘.
믿음은 행함을. 그래서 저도 어저께 말로만 내가 하지 말고 세 번째 가야 되겠다. 그래서 어제 <laughs> 믿음 진짜 말로만 전도하지 말고 가서 행해야겠다 이러면서 이제 쫓아갔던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이야기입니다.
아멘.
그리고 믿음은 주님과 나와의 스토리입니다. 믿음은 주님께 반응하는 것이고 믿음은 삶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아멘.
믿음으로 주님은 구원을 얻지만 믿음의 행함을 겸비하면 근심 없는 온전한 복을 누립니다.
아멘.
그래서 향후 옥합을 드렸던 여인의 믿음이 오늘까지 증인이 되어 있죠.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그래서 우리는 영혼, 믿음과 행함을 겸비한 복을 누리는 이 땅에서 풍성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두서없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말로만 얼마나 많이 확신하면서 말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이 믿음과 입으로 말한 것들을 행동으로, 삶으로, 산믿음으로, 산제물로 주님 앞에 드려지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구원뿐만 아니라 온전한 복, 완전한 복을 누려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삶으로, 살아있는 복음으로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입니다.